안녕하세요. 다산에듀 교수 이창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소방기본법의 마지막 내용인 소방기본법 시행규칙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련 내용 같이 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합상황실의 설치 운영에 대한 사항입니다. 자, 이 사항 같은 경우는 바로 이제 중요한 내용 아니니까 한번 쭉 읽어보시고 자, 넘어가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내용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종합상황실의 실장의 업무 등에 대한 상황입니다. 상황입니다. 자, 어떠한 상황이냐면, 어, 종합상황실의 실장. 자, 실장은 어떤 실장이냐면 종합상황실에 근무하는 자 중에서 최고 직위에 있는 자, 그러니까 최고 계급이 높은 사람 말하는 거죠. 최고 직위에 있는 자. 근데 최고 직위에 있는 자가 어, 이 인 이상인 경우에는 선임자, 먼저 선임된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최고 직위에 있는 자는 다음의 업무를 행하고 그에 관한 내용을 기록 관리하여야 한다. 자, 어떠한 업무를 하냐? 이 행하는 업무를 암기하셔야 됩니다. 자, 어떠한 내용이냐면 화재, 재난재해, 그 밖의 구조 구급이 필요한 상황. 자, 이러한 상황을 자, 재난 상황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재난 상황의 발생의 신고 접수, 이런 업무 하는 거고요. 그리고 접수된 재난 상황을 검토하여 가까운 소방서의 인력 및 장비의 동원을 요청하는 등의 사고 수습. 자, 그리고 하급 소방기관에 대한 출동 지령 또는 동급 이상의 소방기관 및 유관기관에 대한 지원 요청, 그리고 재난 상황의 전파 및 보고, 재난 상황이 발생한 현장에 대한 지휘 및 피해 현황의 파악, 그리고 재난 상황의 수습에 필요한 정보 수집 및 제공. 자, 이러한 업무를 누가 하냐? 종합상황실의 실장이 하는 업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시험에 나오는 내용이기 때문에 종합상황실의 실장이 해야 될 업무, 그래서 제가 굵은색으로 표시한 부분 있죠? 이러한 내용을 위주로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떤 내용이 나와 있냐면, 여기도 시험에 자주 나오는 내용인데, 자, 종합상황실의 실장은 다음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상황이 발생하는 때에는 그 사실을 지체 없이 서면, 팩스 또는 컴퓨터 통신 등으로 소방서의 종합상황실의 경우는 소방본부의 종합상황실에, 그러니까 더 상위, 더 상위에 있는 예, 종합상황실에 보고를 하는 거죠. 그래서 소방서의 종합상황실은 소방본부의 종합상황실에, 그리고 소방본부의 종합상황실의 경우는 소방청의 종합상황실에 각각 보고해야 한다는 거죠. 더 위 계급에 위에 있는 상황실에 보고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떠한 사항에 대해서 보고를 하냐? 자, 첫 번째, 사망자가 오 인 이상 발생하거나 사상자가 십 인 이상 발생한 화재. 그러니까 이러한 경우에만 보고를 하는 거예요. 자, 만약에 사망자가 네 명이다. 이러한 경우는 보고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망자가 오 인 이상 발생했을 경우나 사상자가 십 인 이상 발생한 화재 같은 경우는 종합상황실에 보고를 한다라는 그러한 내용이죠. 그 다음에 이재민이 백 인 이상 발생한 화재. 그 다음 재산 피해액이 오십억 원 이상 발생한 화재. 그러니까 이러한 값들을 다 암기하셔야 돼요. 숫자. 숫자가 제일 중요합니다. 숫자. 그리고 관공서, 학교, 정부 및 도정고장, 공장, 문화재, 지하철 또는 지하구의 화재, 그 다음 관광 호텔, 층수가 십일 층 이상인 건축물, 지하상가, 시장, 백화점, 그 다음 지정수량의 삼천 배 이상의 위험물의 제조소, 저장소, 취급소. 이거는 나중에 할 겁니다. 위험물 할 때. 그리고 층수가 오 층 이상이거나 객실이 삼십 실 이상인 숙박시설. 그리고 층수가 오 층 이상이거나 병상이 삼십 개 이상인 종합병원, 정신병원, 한방병원, 요양소. 자, 이러한 곳에서 발생한 화재를, 화재를 말하는 거죠. 화재. 그 다음에 연면적이 만 오천 제곱미터 이상인 공장 또는 화재 예방 강화 지구에서 발생한 화재, 철도 차량, 항구에 메어둔 총톤수가 천 톤 이상인 선박, 그리고 항공기, 발전소 또는 변전소에서 발생한 화재. 그러니까 이런, 이러한 경우에 이제 종합상황실에 보고를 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여기 나와 있죠. 통제단장의 현장 지휘가 필요한 재난 상황, 언론에 보도된 재난 상황, 그 밖에 소방청장이 정하는 재난 상황. 자, 이러한 상황이 바로 보고해야 될 대상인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굵은색으로 표시해 놓은 내용 위주로 또 암기를 하시면 좀 더 효과적으로 암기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 다음 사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방박물관의 설립과 운영. 자, 이 소방박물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소방기본법 첫 번째 시간에 언급을 드린 적이 있죠. 그래서 소방박물관 같은 경우에는 누가 한다고요? 소방청장이 설립하고 운영한다라고 했죠. 자, 근데 여기서 말하는 거는, 자, 소방청장 나와 있죠. 소방청장. 예, 소방청장은 소방박물관을 설립 운영하는 경우에는 소방박물관에 자, 소방박물관장 한 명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부관장 어, 한 명을 두되 소방박물관장은 소방공무원 중에서 소방청장이 임명하는 겁니다. 소방박물관의 관장은 누가 한다고요? 소방공무원 중에서 하는 거예요. 소방공무원.
그리고 소방박물관은 국내외 소방의 역사, 소방공무원의 복장, 그리고 소방장비 등의 변천, 발전에 관한 자료를 수집, 보관 및 전시한다. 박물관이니까 이런 것들을 전반적인 소방에 관한, 관한 물품들을 전시를 하는 거죠. 그 다음 소방박물관에는 그 운영에 관한 중요한 사항을 심의하기 위해서 몇 명? 칠 인 이내의 위원으로 구성된 운영위원회를 둔다. 그러니까 요 칠 인 이내 같은 경우도 시험에 나온 적은 없었지만 숫자죠, 숫자. 이거 언제든 나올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언제든 나올 수 있으니까 꼭 보고 넘어가셔야 돼요. 그 다음 설립된 소방박물관의 관광 업무, 조직, 운영위원회의 구성 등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은 소방청장이 정한다. 그러니까 소방청장이 설립과 운영도 하면서 모두 필요한 사항도 소방청장이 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방박물관은 다 소방청장이 담당하는 거예요. 소방청장. 자, 그 다음에 소방체험관의 설립 및 운영에 관한 사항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중요한 내용 아니니까 한번 읽어보고 넘어가시고요. 그 다음 소방활동장비 및 설비의 규격 및 종류와 가격 기준이 나와 있죠. 그래서 국고보조 산정. 그래서 국가에서 소방장비의 구입이나 뭐 설치를 할 때 국가에서 보조한다고 했죠. 그때, 그때 국고보조 산정을 위한 자, 기준 가격이 어떻게 되냐. 먼저 국내 조달품, 그러니까 국내에서 조달받는 경우는 예, 정부에서 고시하는 가격이 어, 기준 가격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수입 물품 같은 경우는 조달청에서 조사한 해외 시장의 시가를 기준으로 가격을 책정하고요. 그 다음에 정부 고시 가격이나 조달청에서 조사한 해외 시장의 시가가 없는 물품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런 경우는 자, 둘 이상의 공신력 있는 물가조사 기관에서 조사한 가격의 평균 가격으로 기준 가격을 결정한다는 겁니다. 이것도 한번 읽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여섯 번째 소방 용수시설 및 지리조사에 대한 사항입니다. 자, 이 내용도 시험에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자, 먼저 어떤 걸 암기를 하셔야 되냐면 첫 번째 나와 있죠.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입니다. 그래서 소방용수시설의 지리조사를 누가 하냐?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이 하는데, 자, 근데 자, 원활한 소방활동을 위하여 자, 다음의 조사를 월 몇 회 이상? 월 일 회 이상 실시한다. 이거 암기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월 일 회 이상. 그럼 어떠한 조사를 하냐? 소방용수시설의 설치 규정에 의하여 설치된 소방용수시설에 대한 조사. 나와 있죠? 소방용수시설에 대한 조사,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이 하는데 월 일 회 이상 한다는 거. 두 가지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소방 대상물에 인접한, 자, 이것도 기억하세요. 도로의 폭, 교통 상황, 도로 주변의 토지의 고저, 높고 낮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건축물의 개황, 그 밖에 소방활동에 필요한 지리에 대한 조사, 이것도 암기하시면 됩니다. 도로의 폭, 교통상황, 도로 주변의 토지의 고저, 건축물의 개황, 이 내용도 기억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 지리조사의 결과는 몇 년간 보관한다? 이것도 중요합니다. 이 년 동안 보관합니다. 자, 이 소방관계법규에서 웬만한 건 다 이 년입니다. 보관기간. 아시겠죠? 웬만한 건 다 보관기간 이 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년간 자, 보관한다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소방 업무의 상호 응원 협정에 대한 사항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이웃하는 어, 다른 시도와 그 소방 업무를 상호 어, 응원 협정을 요청을 할 때 이제 규약을 서로 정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떠한 내용들이 어, 포함이 되고 있는지, 자, 이러한 사항을 암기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먼저 다음의 소방활동에 관한 사항인데, 자, 화재의 경계, 자, 진압활동, 구조 구급 업무의 지원, 화재 조사 활동, 이러한 사항들에 대해서 협-, 서로 협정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응원 출동 대상 지역 및 자, 규모, 그리고 다음 소요 경비의 부담에 관한 사항. 자, 이 경비 같은 경우는 예, 응원 요청을 한 시도에서 경비를 부담한다라고 했어요. 자, 출동 대원의 수당, 식사 및 의복의 수선, 이러한 경비를 이제 부담한다라는 거죠. 그다음 소방 장비 및 기구의 정비와 연료의 보급, 이제 그 밖의 경비, 응원 출동의 요청 방법, 그리고 응원 출동 훈련 및 평가, 이러한 사항에 대해서 서로 상호 응원 협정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오답으로 어떠한 내용들이 나왔었냐면, 소방 신호. 그러니까 소방 신호 같은 경우는 서로 협정할 내용이 아니죠. 왜냐면 소방 신호는 누구나 우리, 우리나라 전체에 다 공통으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협정을 할 필요가 없는 사항인 거죠. 이런 게 오답으로 출제가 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호 응원 협정 사항, 여기 나와 있는 내용 어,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소방교육 훈련의 종류에 대한 사항입니다. 자, 이건 이 같은 경우는 이제 날짜가 나와 있죠. 뭐 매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매년 뭐 시월 삼십일일까지 뭐 통보한다. 그냥 이것도 참고 삼아 보시면 되겠습니다. 크게 중요한 거 아니니까 예, 참고 삼아 날짜만 좀 보시면 되고요. 자, 소방신호의 종류입니다. 자, 소방신호의 종류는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에 있는 소방대가 모두 다 공통으로 사용하고 있는 신호예요. 공통으로. 자, 그럼 신호, 소방신호의 종류는 몇 가지가 있냐? 네 가지가 있습니다. 네 가지. 그래서 기억을 하실 거는 소방신호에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를 아셔야 돼요. 자, 보세요. 경계신호, 발화신호, 해제신호, 훈련신호. 딱 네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서 소방신호의 다음 중 소방신호의 종류가 아닌 것은, 이렇게 문제가 나오고 있다고요. 소방신호가 아닌 거. 그래서 네 가지, 경계, 발화, 해제, 훈련, 이 네 가지가 있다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 각각의 신호가 의미하는 게 무엇인지도 아셔야 돼요. 의미하는 게. 그래서 경계 신호 같은 경우는 화재 예방상 필요하다고 인정되거나 화재 위험 경보 시 발령하는 것. 이게 바로 경계 신호입니다. 그러니까 문제에 이렇게 나온다. 문제. 화재 예방상 필요하다고 인정되거나 화재 위험 경보 시 발령하는 그때의 신호는 뭐냐? 뭐예요? 경계 신호다. 이렇게 고르는 게 문제 나온다고요. 그래서 각각에 해당하는 신호가 어떤 신호인지까지 알고 계셔야 돼요. 그 다음 발화 신호는 뭐예요? 발화. 이거 불이 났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화재가 발생할 때 발령하는 게 발화 신호고요. 그리고 해제 신호는 뭐예요? 소방활동이 다 끝난 거죠. 진압이 끝난 거. 해제 신호. 그래서 소화활동이 필요 없다고 인정되는 때에 발령. 이게 해제 신호고요. 그다음에 훈련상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때 발령하는 것이 훈련 신호. 이거죠. 나머지는 쉬워요. 발화, 해제, 훈련은 내용만 봐도 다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헷갈리는 거는 이겁니다. 경계 신호. 헷갈리는 거 하나. 나머지는 그냥 쉽죠. 당연한 거죠. 이 다 매치가 되는데 이것만 조금 매치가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것만 좀 암기를 하시면 나머지 것들은 암기할 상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소방신호의 종류 네 가지 반드시 좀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 소방용수 표지입니다. 여기도 시험에 자주 등장합니다. 소방용수 표지에 대한 내용인데, 자, 보세요. 먼저 자, 지하에 설치하는 경우가 있고요. 지상에 설치하는 경우가 있어요. 먼저 지하에 설치하는 소화전 또는 저수조의 경우 소방 용수 표지는 다음의 기준에 따라 설치한다. 그래서 이 내용 같은 경우는 시험에 출제가 거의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맨홀 뚜껑은 지름 육백사십팔 밀리미터 이상의 것으로, 이런 것들은 언제든 나올 수 있죠. 언제든지. 이 지름 육백사십팔 밀리미터 이상의 것으로 할 것. 다만 승하강식 소화전의 경우에는 뭐 이를 적용하지 않는다. 그리고 맨홀 뚜껑에는 소화전, 주정차 금지 또는 저수조, 주정차 금지의 표시를 할 것. 그리고 맨홀 뚜껑 부근에는 노란색 반사 도료로 폭 몇 센티미터? 이것도 이제 기억하실 필요가 있어요. 시험에 나오진 않았지만 언젠간 나온다는 얘기죠. 언젠간. 폭 십오 센티미터의 선을 그 둘레를 따라 칠할 것. 십오 센티미터. 이러한 숫자들을 집중적으로 보셔야 돼요. 숫자. 숫자들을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자, 이거 지상. 자, 여기가 시험에 좀 나옵니다. 지상. 지상에 설치하는 소화전, 저수조 및 급수탑의 경우 소방 용수 표지는 다음의 기준에 따라 설치한다. 자, 기억해 보세요. 자, 이거 보세요, 이거. 우리 길 가다가 이거 많이 보셨죠? 세워진 거. 이게 바로 어, 지상에 설치하는 소화전, 저수조, 급수탑의 소방 용수 표지입니다. 이거 많이 보셨을 거란 말이에요. 이 소방 용수 표지 근처로 오 미터 이내에는 주정차 금지. 이거 아시죠? 음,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수치들 있죠, 수치. 이 수치들은 굳이 기억할 필요는 없어요. 시험에 나오지도 않고요. 자, 어떤 걸 기억하시냐면 이걸 좀, 이걸 좀 기억하셔야 돼요. 음, 색깔. 자, 안쪽 문자는 흰 색깔. 안쪽 문자.
바깥쪽 문자는 노란색. 바깥에, 바깥쪽. 그 다음에 안쪽 바탕은 붉은색. 그리고 바깥쪽 바탕은 파란색으로 하고 반사 재료를 사용해야 한다. 그래서 안쪽 문자라고 하면 이거죠. 소방용수 안쪽 문자. 바깥쪽 문자라고 하면은 이거죠. 주정차 금지, 이거 노란색. 안쪽 바탕 여기 저기 여기 여기 안쪽 안쪽 바탕 여기가 붉은색이고요. 바깥쪽 바탕이 무슨 색? 파란 색깔이라는 거죠. 이 색깔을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색깔. 이거 빈칸으로 나옵니다. 문제. 음, 색깔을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이제 소방 용수 시설의 설치 기준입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내용 보시면, 자, 여기는 수평거리가 나와 있는데, 자, 공통 기준입니다. 자, 주거 지역이나 상업 지역, 그리고 공업 지역. 자, 주거 지역이나 상업 지역, 공업 지역에 소방 용수 시설을 설치하는 경우는, 자, 소방 대상물과의 수평거리를 몇 미터 이하 된다? 몇 미터 이하? 백 미터 이하가 되도록 하는 거예요. 설치를. 그런데 자, 일 번 외 지역이죠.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이 아닌 지역, 이걸 제외한 지역, 이런 곳에는 소방 대상물과의 수평거리를 몇 미터 이하다? 백사십 미터 이하다. 요게 시험에 잘 나옵니다. 이거. 이거 이외의 지역이에요. 이거. 이 세 개 이외의 지역 같은 경우는 수평거리가 백사십 미터 이하입니다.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소방 용수 시설별 설치 기준 나와 있죠. 자, 여기도 숫자, 숫자 위주로 기억하세요. 숫자. 자, 먼저 소화전의 설치 기준인데 상수도와 연결하여 지하식 또는 지상식의 구조로 하고 소방용 호스와 연결하는 소화전의 연결 금속구의 구경은 육십오 밀리미터로 할 것. 이거는 육십 정확히, 정확히 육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육십오 밀리미터 이하도 아니고 이상도 아니에요. 정확히 육십오 밀리미터로 해야 됩니다. 누가 와도 딱 맞게, 규격이 딱 맞게 해야 돼요. 그 다음에 급수탑의 설치 기준은, 자, 어떤 게 시험에 자주 나오겠어요? 이겁니다. 높이. 높이가 이거, 이거. 높이가 가장 많이 출제가 되고 있어요. 자, 일단 급수배관의 구경은 백 밀리미터 이상으로 하고 급수배관 개폐밸브는 지상에서 일 점 오 미터 이상 일 점 칠 미터 이하의 위치에 설치하도록 할 것. 이게 상당히 중요해요. 상당히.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거. 높이. 이거 꼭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 저수조의 설치 기준 나와 있죠. 자, 요 내용도 시험에 잘 나옵니다. 제가 일부러 숫자에다가 이렇게 진한 색으로 표시했죠. 왜? 잘 나오니까. 그죠? 자, 먼저 지면으로부터의 낙차가 몇 미터 이하냐? 사 점 오 미터 이하입니다. 자, 근데 자, 문제에 따라서 이게 헷갈리게 나오면 헷갈리게. 사 점 오 미터 이상 이렇게 나와버리면 멘붕 와요. 왜냐면 우리가 암기한 거는 사 점 오만 암기했는데 이거 이하를 이상으로 바꿔서 낸다고요. 출제자가. 잘 보셔야 돼요. 이하인지 이상인지도 잘 보셔야 됩니다. 숫자만 보시는 게 아니에요. 사 점 오 미터 이하입니다. 이하. 여기 이하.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흡수 부분의 수심이 영 점 오 미터 이상일 것. 근데 이것도 영 점 오 미터 이하일 것. 이렇게 낸다고요. 문제를. 틀리기 쉬워요. 이런 거. 영 점 오 미터 이상이에요. 그 다음 소방펌프 자동차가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할 것. 흡수에 지장이 없도록 토사 및 쓰레기 등을 제거할 수 있는 설비를 갖출 것. 그러니까 이러한 내용은 오답으로 낼, 낼 만한 것들이 없어요. 이런 것들은 오답으로. 근데 오답 낼 게 없어요. 근데 이거 보세요. 흡수관의 투입구가 자, 사각형의 경우에는 한 변의 길이가 육십 센티미터 이상, 원형의 경우에는 지름이 육십 센티미터 이상. 자, 이런 거 충분히 오십으로 바꿀 수 있잖아요. 오십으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오답으로 낼 수가 있다고요. 근데 이런 내용들은 오답으로 낼 소지가 없어요. 이런, 이런 것들을 공부하시면서 요령이 생기는 거예요. 요령이. 아, 이런 것들은 시험에 나, 안 나겠구나. 예? 그런 것들을 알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저수조에 물을 공급하는 방법은 상수도에 연결하여, 이것도 오답으로 나올 수 있죠. 자동이냐 수동이냐. 그쵸? 예. 그 수동으로 나올 때가 있어요. 자동으로 급수되는 구조일 것. 이런 거. 그러니까 오답으로 나올 만한 게 어떤 것이 있는지도 공부하면서 예측할 수 있다고요. 그래야 쉽게 공부할 수가 있어요. 그냥 무턱대고 암기하는 게 아니라고요. 음. 그래서 오답으로 나올 수 있는 게 될 만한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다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암기하시는 거예요. 아무거나 암기하는 게 아니라 이러한 요령을 강의를 통해서 취득하시고 그리고 본인이 또 스스로 또 그걸 얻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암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소방대원에게 실시할 교육 훈련의 종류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는 어떤 내용이 시험에 나올 만하냐? 어떤 게 나오겠어요? 이게 나오죠, 이거. 음. 소방 교육 훈련의 종류 나옵니다. 어떤 교육이, 어떤 훈련이에요? 화재 진압 훈련, 인명구조 훈련, 응급처치 훈련, 인명대피 훈련, 그리고 현장 지휘 훈련. 이러한 것이 나온다고, 이런 게. 이런 게 시험에 나온다고요. 음. 다음 중 소방대원에게 실시할 훈련의 종류가 아닌 게 뭐냐? 이렇게 시험에 나오죠. 음. 이 다섯 개 암기하시고요. 그 다음에 각각에 대한 훈련, 훈련에 교육을 받아야 될 대상자가 나와 있죠. 이런 것들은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중요하게 안 다뤄져요. 음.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화재 진압 훈련 같은 경우는 화재 진압 업무를 담당하는 소방공무원 교육 훈련 받아야 되고요. 그 다음 의무소방원, 의용소방대원 이렇게. 자, 근데 딱 보시면은 의무소방원이나 의용소방대원은 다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의무소방원, 의용소방대원, 의무소방원, 의용소방대원 다 들어가 있죠. 뭐 빼고? 현장 지휘훈련. 현장 지휘훈련 받을 필요 없죠. 맞죠? 필요 없죠. 현장 지휘할 일이 없으니까. 그래서 의무소방원이나 의용소방대원은 모든 훈련에 들어가는데 현장 지휘훈련만 빠진다. 이런, 이런 것들을 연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다? 교육훈련의 종류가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또 시험에 나올 만한 것이 여기 아래에 있습니다. 현장 지휘 훈련을 받아야 될 대상. 자, 이게 또 바뀌었죠. 원래는 이게 소방정, 소방령, 소방경, 소방위 이게 계급인데 이 계급이 바뀌었어요. 기존에는 지방소방정, 지방소방령, 지방소방경, 지방소방위였는데 지방이 없어졌습니다. 아시겠죠? 그냥 소방정, 소방령, 소방경, 소방위. 자, 이러한 계급에 있는 사람만 현장 지휘 훈련을 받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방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게 개정됐어요. 바뀐 거예요. 자, 이 정도만 암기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상당히 자주 나온다는 얘기죠. 자, 교육 훈련 횟수 및 기간입니다. 자, 교육과 훈련은 이 년마다 한 번 받습니다. 이 년에 한 번 받고요. 자, 한 번 받을 때마다 어, 얼마의 기간 동안 받냐? 이 주 이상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이 주 이상. 기억하세요. 자, 교육 훈련은 이 년마다 한 번 받게 되어 있고요. 자, 한 번 받을 때마다 이 주 이상 어, 훈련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소방대원의 교육 훈련에 필요한 사항은 뭘로 정한다? 네, 소방청장이 정한다. 이것까지 기억을 하시면 되겠죠. 자, 일단 마지막으로 소방신호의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소방신호 네 가지가 있다고 배웠죠. 그래서 경계신호, 발화신호, 해제신호, 훈련신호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 신호를 어떠한 방식으로 신호를 보낼 거냐. 이거는 약속을 하는 거예요. 약속. 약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보내는 방법이 대표적인 게 타종. 타종은 종을 치는 거죠. 종 쳐서 하는 거. 사이렌. 사이렌 울리는 거죠. 그 밖에도 뭐가 있냐? 통풍대도 있고요. 게시판도 있고요. 깃발도 있어요. 근데 가장 많이 쓰는 게 타종과 어, 사이렌인데 이거는 신호를 우리가 약속을 한 겁니다. 약속을. 자, 어떤 거냐면 경계 신호인데 자, 타종을 일 타와 연 이 타를 반복한다. 이거 이런 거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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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렇게 한 타와 이 타를 반복하는 거예요. 아, 그럼 이거는 아, 경계 신호구나. 이렇게 약속을 해놓고 신호를 받는 거예요. 자, 근데 사이렌 같은 경우는 오 초의 간격을 두고 삼십 초씩 삼 회 사이렌 울린다. 그러니까 삼십 초 보세요. 삼십 초 동안 사이렌 울리고 오 초 있다가 또 삼십 초 사이렌 울리고 또 오 초 있다가 또 삼십 초 사이렌 울린 거예요. 삼 회씩. 그럼 이건 뭐다? 삼십 초 울렸다가 쉬었다가. 이건 뭐예요? 아, 이거는 그럼 경계 신호구나. 이렇게 우리는 약속을 한 거죠. 이게 다 다르다, 다른 거예요. 자, 그럼 보세요. 발화 신호 같은 경우는 발화, 발화 신호는 화재가 발생한 거잖아요. 급하죠? 긴급하죠? 그러니까 난타 막 때리는 거예요, 종을. 아, 그럼 이거는 화재가 발생했다라는 걸 보내는 거예요, 신호를. 그리고 사이렌 같은 경우는 오 초 간격을 두고 오 초씩 삼 회. 그러니까 얘가 경계 신호보다는 어때요? 좀 간격이 더 짧죠? 오 초, 오 초, 오 초. 그렇죠? 더 긴급하다는 얘기죠. 이렇게 약속하는 거예요. 자, 해제 신호는 다 끝났어요. 상황, 상황 종료입니다. 그러니까 좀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상당한 간격을 두고 한 타씩 반복하는 거예요. 여유 있으니까. 상당한 간격을 두고 한 타씩 여유를 둔다. 이것도 보세요. 일 분간 일 회. 거의 사이렌 안 울리는 거죠. 여유 있으니까, 끝났으니까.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훈련 신호 같은 경우는 연 삼 타 반복. 그러니까 딴딴딴 이렇게 세 번 반복하는 거예요. 아, 이거는 아, 훈련 신호구나. 그리고 사이렌은 십 초 간격을 두고 일 분씩 삼 회. 예, 이런 것들을 약속을 해서 신호를 서로 구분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신호 방법은 전국 우리나라에 있는 소방대는 다 공통으로 사용하는 거죠. 공통으로. 그러니까 약속할 필요 없어요. 공통으로 쓰는 거기 때문에. 아시겠죠? 음, 그래서 소방 신호의 방법까지 예, 좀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어, 이번 시간엔 소방기본법 시행 규칙을 알아봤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까지 해서 소방기본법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전부 다 자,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이 소방기본법이 소방관계법규에서 말 그대로 가장 기본이 되는 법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다른 법령에 비해서 암기할 내용도 적고 그리고 내용도 조금 쉽습니다. 그래서 소방기본법을 먼저 공부하시고 잘 익히신 다음에 다음, 다음에 배울 화재 예방법 강의를 예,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화재 예방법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